지금부터 마이크로 ohmmeter를 통한 접촉저항 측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접촉저항 측정은 DC를 이용해서 DC 100A를 흘려주고요. 100A를 흘리다 보니까 이제 두꺼운 전선에선 100A를 흘리게 되고요. 암페어를 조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의 작은 전선 부분은 이제 전압을 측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와 전압 강하를 통해서 거기서 이제 저항값을 계산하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값을 이용해서 이 지금 사용하는 장비는 다이얼로그식이 아닌 전자식으로 해가지고 100A를 흘렸을 때 그 저항값을 마이크로옴 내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측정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는 장비에는 이제 디지털로 해가지고 암페어를 100A로 설정하도록 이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엔터를 눌러서 레디 상태를 만듭니다. 레디 상태를 만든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은 100A가 인가가 됩니다. 인가가 되면서 바로 저항값이 계산이 됩니다. 이와 같이 100A가 인가가 됐고 아주 짧은 시간 내에 302.8 마이크로 옴이 계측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해가지고 저항값을 쉽게 계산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304.7 마이크로. 여기 보시면 단상 100A 흘렀을 때 37.4mV가 됐기 때문에 그걸 나누면은 307.4 저기가 나오거든요.